안녕하십니까. 대학원생 노동조합의 결성을 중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실은 한국의 여러 직장 중에서도 대학원이야말로 여태까지는 거의 최악의 직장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. 단순한 임금 착취에다가 인신예속, 온갖 부당노동 행위들이 마음대로 자행되고 거의 갑질의 대명사처럼 된 것이 직장으로서의 여태까지의 대학원이었습니다. 그래서 팔만 대장경 복사기 노예, 이런 있을 수 없는 사건들이 터지기도 하고 많은 공분을 사기도 했습니다. 이번에 협상력이 강한 노동조합이 출범하여 이와 같은 적폐들을 청산하는 데 앞장서기를 저는 강력하게 희망하고 여러분들의 노동조합에서의 맹활약을 기대합니다. 감사합니다.